5분 모의고사 룩 영어 분석 독해 114페이지입니다. Can you remove the bottom coin? 당신은 맨 밑에 있는 동전, 요거죠. 동전을 제거할 수 있는가? In a stack. 그 더미를 stack이라고 해요. 그래서 버거킹에서도 전에 뭐 stack 버거라고 있었어요. Stack 버거. 그러니까 그 중간에 고기 있잖아요. 햄버거 사이에 고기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 그런 버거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. 뭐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 아무튼 뭐 쌓여 있는 모습 stack이라고 합니다. 뭐 pile 쓰기도 해요. 그 동전 더미 맨 밑에 있는 동전을 제거할 수 있는가? Without touching. 전치사 뒤에 동명사 왔습니다. 만지는 것 없이 the other coins in the stack. 그 stack에 있는 다른 동전들을 만지는 것 없이, 그리고 without having the stack fall over. 여기에 좀 잘 보셔야 하는데 여기서는 뭐 만지는 것 없이, 건드리는 것 없이, 그리고 without having 가지는 것 없이라고 해석하면 조금 이상할 거예요. 그 더미를, 동전 더미를 가지는 것 없이? 여기서는 기본적인 have의 뜻 가지다라기보다는 두 번째 뭐 하도록 하다, 사역동사 하다, 시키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. 그 더미가 뭐 하도록 해? 넘어지도록 하지 않고서 마지막 동전을 빼낼 수 있니? 두 번째 문장 볼게요. Build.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너 뭐 할 수 있니? 그래서 질문을 던졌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답을 하나씩 줄 건데 그거에 대한 단계를 하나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계, build a stack of 10 coins. 뭐 10개를 쌓으래요. 그 다음에 place. 두 번째로 another coin beside the stack. 이게 동전을 또 쌓으래요. Stack 옆에 동전을 위치하래요. 뭐 10원짜리 이렇게 하면. 그 다음에 leave 남겨두래요. 뭐 떠나다도 있지만 여기선 남겨두다. About an inch. 1인치를 남겨두래요. 여기서 1인치면 뭐 2.54cm 정도 되나? 그렇죠? Between this coin, 이 동전과 그 stack 사이에 1인치 정도 남겨두랍니다. 그 다음에 flip, flick, flick. 그 다음에 flick, 세게 튕겨라. The single coin hard. 그 하나의 동전을 요거를 이제 세게 튕기래요. With the forefinger, 집게 손가락으로 세게 튕겨라. 그 다음에 fifth, give it a really hard flick. 정말로 세게 튕겨내라. 그러면은 그 마지막 네, 이 동전이 coin fly out from the stack. 동전 더미로부터 튕겨나갈 것이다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? If all go well, 이것들이 다 잘 된다면, 이게 잘 된다면, 여기서 말하는 all은 이 앞에 단계를 모두 말하죠. 이게 잘 된다면, 그래서 여기서 all은, 네, 여기서 all은 단수 취급해요. 그래서 영어 표현 중에 all's well, all is well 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모든 게 잘 될 거야. 이런 뜻인데 이때도 이제 단수 취급을 해요. 뭐 이런 것처럼 그 위에 단계를 하나로 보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뭐 goes well. 이게 잘 된다면 the rest, 나머지 것들은 will stay neatly. 나머지 동전들은 단정하게 제자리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. In place, 제자리에. 그럼 왜 그럴까요? Inertia 하면 관성이에요. 관성의 법칙 아시죠? 그 제자리에 있으려고 하는 힘. 관성의 법칙은 keeps 뭐 유지하다도 있고 여기서는 뭐 stop 못하게 하다, 막다라는 뜻이 있어요. The stack of coins, 그 동전의 더미를 못하게 해요. 막아요. 무엇으로부터? From moving. 움직이는 것으로부터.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. Even when 뭐 할 때조차도 the bottom one, 그 마지막 맨 바닥에 있는 것이 suddenly snapped away. 튕겨 나갈 때조차도 수동태죠. 왜냐면 the stack was not moving at the beginning. 그 stack이 처음에 움직이지 않고 있었죠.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지 않는 힘. 이게 이제 관성의 법칙이죠. At the beginning, it tends to stay. 계속 머무르는 경향이 있습니다. That way. 그러한 방식을 뭐 그대로. 그 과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a body in one position. 그 여기서 body는 몸이라기보다는 그냥 물체, 몸체자를 써요. Tends to remain. 그 하나의 위치에, 한 위치에 있는 물체는 tends to remain. 계속 머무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In the same position. 똑같은 위치에 머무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게 뭐다? 관성이죠. 그래서 관성의 법칙 아시죠? 그래서 이 글은 사실은 동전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이 동전의 실험을 통해서 관성의 법칙을 설명하고 싶은 거죠. 단계별로 또 동전 그 마지막 동전을 뭐 제거하는 방법을 또 단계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